할렐루야. 오늘 주님의 거룩한 날 주의 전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많이 더우셨지요? 이전까지는 지구 온난화라고 말을 했는데 이제 온난화는 이제는 한물 가고요. 완전히 지구가 펄펄 끓는 그런 아주 뜨거운 한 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 지혜롭게 더위를 잘 이기셔서 한 번도 쓰러지지 마시고 이 여름 잘 이겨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나라 말 중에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지요. 열은 열로 다스린다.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귀한 말씀을 증거하실 때 강하고 뜨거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에 시원한 생수의 강이 흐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란 제목을 정했는데요. 자, 여러분에게 제가 한 가지 질문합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셨습니까? 어휴, 아주 대답이 우렁찬 게. 예. 이 질문을 조금 더 쉽게 제가 한번 다시 물을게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삶의 구세주이심을 믿습니까?
네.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네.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성령 받은 사람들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거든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줄 믿습니다. 네. 성령을 받은 사람은 성령을 통해서 중생의 체험을 합니다. 중생이 뭐냐? 거듭나는 거예요. 육신의 자녀에서 영의 자녀로 거듭나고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겁니다. 거듭난 사람은 성령의 새 사람을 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이 바로 성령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정말 성령의 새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내 믿음을 점검하시고 성령의 새 사람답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안에서 거듭난 새 사람 첫 번째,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 이십육 절 읽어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아멘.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살아가면서요, 화가 날 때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아마 모르긴 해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화가 나지 않는다면 그건 오히려 더 이상하지요. 죽은 사람이나 화를 내지 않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화가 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렁이 밟으면 어떻게 해요? 그거 뭐 하는 거예요? 그 성질 부리는 거예요. 왜 밟냐고. 멀쩡한 땅 놔두고 왜 나를 밟냐고 성질 내는 거예요. 분을 내는 것은 <coughs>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에 분을 갖고 있는데 분을 풀지 않으면 그때는 뭐가 돼요? 그때는 그게 병이 됩니다. 그 병을 한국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화병이라고 그러지요. 분이 났을 때 분을 제대로 풀어야지. 분을 제대로 풀지 못하면 그때는 죄를 짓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화가 났을 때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고 그리고 노래방 가서 큰 소리로 부르고, 이런 방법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고요. 우리 신앙인의 방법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이 화를 잘 다스려야 돼. 믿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내게 화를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분이 났을 때요, 화를 제대로 풀지 못하면 결국은 그 화가 범죄로 이루어집니다. 죄를 짓지 말라는 얘기가 뭐냐? 상대방에게 물질적, 정신적으로 피해를 주지 말라 그 얘기예요. 성경은 분을 내지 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분을 내되 죄를 짓지 말라. 제가 당진에 이사 온 지가 한 십 년 정도 되는데요. 뭐 저의 얼굴 보십시오. 제가 화내게 생겼나요? 저 화내 안 됩니다. 아주 사람이 착한 사람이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우리 사모님한테 딱 두 번 화를 낸 적이 있어요. 언제 화를 냈냐? 글쎄, 밥을 먹고 있는데 내 머리에 파리가 앉았어.
그러더니 사모님이 파리채로 파리를 잡겠다고 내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화가 나는지. 여러분, 그 파리 이렇게 때리다가 잘못되면 파리가 터져가지고요, 그 내장 똥 다 묻잖아요. 어? 그래 내 머리를 때려가지고 내가 확 화를 낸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번은 추운 겨울날 이제 저녁 먹고 이제 동네 한 바퀴 도는데, 글쎄 한참 돌다가 추우니까는 나한테 목사님 귀마개 좀 빌려주세요. 귀마개를 빌려달라는 거예요. 귀마개를. 얼마나 추운데. 그래서 내가 막 화를 내면서요. 아, 그러게 내가 출발할 때 좀 단단히 준비 좀 하고 오라고 그랬지. 건성건성 그냥 나와가지고 가다가 추우니까 나한테 귀마개를 빌려달라. 내가 얼마나 귀가 예민한 사람인지 당신 몰라? 하고 막 화를 냈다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화를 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화를 냈지만 죄를 짓질 않았어. 죄. 만약에 화가 난다고 상대방의 파리채를 뺏어가지고 아니면 다른 물건을 뺏어서 막 부러뜨리면 그거 뭐예요? 기물 파손죄가 되는 거예요. 어? 또 화난다고 귀마개 빼가지고 상대방한테 막 던지거나 물건을 막 던져가지고 상대방에게 상해를 입히면 특수폭행입니다. 특수폭행이야. 그냥 폭행도 아니고. 성경은 분을 내지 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할렐루야. 요즘 보복운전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운전하다 보면 화날 때 많이 있지요. 상대방 차가 깜빡이도 켜지 않고 그냥 막 들어오면 화가 납니다. 또 주차해놓고 출발하는데 상대방이 이중 주차를 해놓고 연락해도 받지도 않으면 그거 화나지요. 화난다고 이 단 옆차기로 괜히 남의 백미러 <laughs> 부러뜨리면 그거 다 물어내야 돼요. 네. 화날 때는 그냥 운전석에 앉아서 실컷 욕하세요. 사람 들리지도 않지. 네. 그렇게 해서 풀어야지요. 분을 내지만 죄는 짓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삼월 달에 청주 경부 고속도로에서요, 부부가 이제 차를 몰고 가는데 육십 대 부부입니다. 차 안에서 부부싸움이 일어났어요. 부부싸움. 여러분, 부부싸움은 병가지 상사입니다. 어느 가정이든지 늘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버스가 다니는 전용 차로에 그냥 세웠어. 그 일 차로잖아요. 버스 전용 차로는. 얼마나 화가 났는지 그 자리에 세웠네. 그러자 또 아내가 화가 나가지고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고속도로에서 그냥 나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잠시 후에 고속버스가 가가지고요, 뒤를 들이받아가지고 튕겨나간 그 자동차가 아내를 덮쳐서 아내는 사망하고, 차 안에 있던 남편은 중상을 입고, 고속버스에 있던 승객 세 명은 가벼운 이제 찰과상을 입었다는데, 그래 너무 안타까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화가 나면 아 휴게소에 들려서 거기서 실컷 싸우고, 거기서 실컷 싸우고 나면 또 허기지잖아요. 그러면 좀 핫도그라도 하나씩 먹고 다시 또 집에 가서 또 싸우든지 말든지. 싸워야 될 장소가 있습니다. 그 고속도로는 싸울 장소가 아니거든요. 아무리 화가 난다고 그래도 화가 날 곳이 따로 있는데, 그래 이 사건을 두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수님도 성경에 보면 화냈어요, 안 냈어요? 화냈습니다. 특히 성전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화를 냈습니다. 성전 안에 들어가니까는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 또 돈 바꾸는 사람들, 간식 파는 사람들, 완전히 성전이 깡시장이 된 거예요. 너희가 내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드는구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멘. 자, 이 빨간 글씨 보면은요, 예수님이 정말 지혜로우신 분이요. 사람들 막 내쫓고 창도 막 엎었는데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엎으셨어. 의자. 비둘기 파는 그 비둘기 상자를 엎으면 비둘기가 잘못하면 날아가요. 그러면 그거 다 변상해야 돼. 남의 물건을, 기물을 파괴하면 그게 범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비둘기를 엎은 게 아니고요, 의자를 엎었어. 의자는 다시 세우면 되잖아. 그래 예수님께서도 화를 내셨고 내셨지만 죄를 짓지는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또 이 한 주간 이 뜨거운 폭염 가운데 살 때 화나는 일이 많습니다. 특히 오늘 이제 우리가 떡을 드리는데 우리 교회가 떡 잘 주는 교회야. 떡을 잘 먹는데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이렇게 보니까 떡 먹는 날은요, 성도들의 눈이 활활 타더라고. 한 개라도 더 갖고 가려고. 그래 내가 떡 주는 날은 초긴장이에요. 어? 그 여러분 그냥 한 개씩만 갖고 가세요. 딱 맞춘 거니까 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예? 화나는 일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화내지 마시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품고 용서하면서 성령의 새 사람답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 두 번째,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한다. 이십칠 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여러분, 마귀는 우리보다 똑똑합니다. 그리고 영리합니다. 조그만 틈이 보이면은 어김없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요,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바울은 마귀의 틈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자기 자신을 항상 매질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일 차 여행, 이 차, 삼 차 여행을 다니면서 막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모이고요. 그리고 모인 곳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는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 때는 빌립보 감옥에서 갇혔지만 밤중중 되어 찬송하고 기도할 때 감옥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감옥문이 열리고 묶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또 삼 차 에베소에서는 바울의 손수건을 병자에다 얹으니까 병자가 깨끗하게 나았더라. 사람들이 막 모이면서요, 자칫 잘못하면은 막 교만해질 수 있는 틈이 보인 거예요. 틈이. 그 틈이 나면은 마귀가 어김없이 들어와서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있는 이 틈을 메꾸기 위해 벌어지지 않도록 자기를 쳤습니다. 자기를 매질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렸어요. 믿습니까? 예수님은 어떨까요? 예수님도 마귀가 유혹합니다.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금식하셨을 때 마귀가 예수님한테 유혹하지요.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여러분, 이 유혹이 얼마나 기가 막혀요. 사십 일 동안 굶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런데 어김없이 마귀가 그거 너무나 잘 알거든. 이 돌을 떡덩이가 되게 하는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역시 사탄보다 몇 수 위거든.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런 육신의 틈이 보이고 건강의 틈이 보이고 그런 틈이 보이면 어김없이 사탄이 비집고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틈이 보이지 않도록 늘 말씀으로 여기를 채워야 돼. 믿습니까? 여러분, 이 사탄은 뭐하고 비슷하느냐? 뱀하고 비슷해. 뱀. 뱀도요, 이렇게 보면은 틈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조그만 틈이 보이면 그 틈을 타서 들어온다는. 놀라지 마세요. 지난주 목요일 날 제가 새벽 기도하러 이제 목양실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글쎄 길쭉한 놈이 소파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소파 밑으로. 세상에나. 그래 사실 제가 한 일 년 전에 이제 뱀을 봤는데 그걸 놓쳤어요. 내가 그거 잡아가지고 우리 차장로님 내가 몸보신 안 하고 뱀탕 끌어들이려고 그랬다가 그놈 놓쳤거든. 그래 언제 한번 다시 만나면 내가 한번 꼭 잡아야지 하고 벼르고 있었는데, 아 글쎄 새벽에 이게 기별도 없이 왔네. 내가 준비가 안 돼가지고 놓쳤어 놓쳤어. 그래 제가 이제 이 교회 안에 못 들어오도록 찬양대 문은 닫고 목양실 문은 열어놨어요. 들어온 대로 다시 나가시라고. 근데 모릅니다. 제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목요일부터 지금까지 나오고 목양실에서 같이 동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우리 재정부원들 혹시 보시다가 나타나면 놀라지 마시고 나한테 부르세요. 내가 해결할 테니까요. 네? 뱀이요, 사탄하고 비슷해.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조그만 틈이 있으면은요 싹 들어오는 거예요. 내 안에 욕심의 틈이 생기거나 건강의 틈이 생기거나 그런 틈이 생기면 여지없이 사탄이 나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돼. 믿습니까?
어떤 알코올 중독자가 병원에서 수개월 동안 치료를 받고 그리고 퇴원했습니다. 난 이제 드디어 알코올로부터 해방이다. 이제 어떤 술의 유혹도 나를 넘어뜨리지 못한다. 당당하게 수개월 동안 술을 안 마셨으니까 자신이 넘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횡단보도에 딱 서서 신호를 기다리는데 맞은편에 호프집이 보입니다. 순간 입에 막 군침이 돌면서 그리고 가슴이 막 벌렁벌렁 되는 거예요. 어? 육 개월 동안 잊었던 그 술의 감각을 딱 간판을 보니까 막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신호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걸어가는데 가면 갈수록 점점 그 술이 땡기는 유혹이 막 강렬하게 오는 거예요. 야, 이러다가 육 개월 동안 치료받은 거 하루아침에 도루묵 되겠구나. 이거 어떡하나. 그런데 마침 옆에 편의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요, 편의점에 들어가가지고 천 리터짜리 우유를 사서, 천 리터 있잖아요. 큰 거. 벌컥벌컥 막 마셨다. 아주 목에 막 넘어올 정도로 그 천 리터를 다 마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배가 꽉 차. 배가 꽉 차니까 술이 들어올 공간이 없어. 더 이상 뭐 아무것도 먹을지를 못해. 그래가지고 유유히 그 술집 앞을 지나게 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안에 틈이 보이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돼. 꽉 채우잖아요. 그러면 절대 악한 마귀 사탄이 나를 유혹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성령의 새 사람은요, 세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용서해야 한다. 삼십이 절 읽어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자, 여기서 용서하다 헬라어 원어가요, 카리조마이라고 하는데, 이 카리조마이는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이 됩니다. 카리스 뜻이 뭐예요? 은혜입니다. 은혜. 내가 상대방에게 용서를 베푸면은요, 다시 말하면 용서한다는 얘기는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푼다, 그 얘기야. 은혜를. 내가 왜 상대방을 용서하고 은혜를 베풉니까? 이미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내가 먼저 받았어요. 내가 누굽니까? 죄 가운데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었습니다. 이런 죄인을 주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잖아요. 이미 내가 용서받은 죄인이에요. 주님께 용서받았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을 얼마든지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주님께 용서받았는데, 정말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내 형제를 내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마태복음 육 장 십오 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나를 용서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아직도 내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비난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다면 주님 앞에 섰을 때 절대 칭찬받기 어렵습니다. 나는 너를 용서했는데 너는 왜 내 주변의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했느냐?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미 용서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형제들을 용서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용서에 대한 말을 하는 게 나옵니다. 선생님, 제가 사람들을 내가 일곱 번 용서하면 될까요? 일곱 번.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나한테 용서를 구할 때 세 번만 용서해도 꽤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세 번이 아니고 일곱 번이나 용서한다고 말하면서 꽤 많이 인심을 쓴다고 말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일곱 번이 아니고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형제가 용서를 원하면 용서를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용서는요 제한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나를 끝까지 용서하신 것처럼 나 역시 내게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조건 없이 횟수 없이 항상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바로 성령 안에 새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말씀을 정리하면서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스티븐 코비가 쓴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요, 서른여덟 개 국어로 번역돼가지고 전 세계 천오백만 부 이상 팔린 이십 세기 비즈니스 서적 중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서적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성공하는 습관이라고 하는 책 안에 바로 용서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독사에 물렸대. 아, 오늘은 뱀 얘기가 많이 나오네. 내가 그렇게 뱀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어?
그래, 이 사람이요, 성질이 급한 사람이에요. 어? 저같이 온순하고 착한 사람이 아니고 성질이 아주 급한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요, 이 독사가 감히 나를 물어? 내가 이놈을 가만두나 봐라 하고는 독사를 잡겠다고 이 독사를 쫓아간 거예요. 그래, 이 독이 막 점점 몸에 퍼지는데 몸에 퍼지는 거 모르고 독사한테 물린 게 억울해서 독사 잡겠다고 쫓아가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죽었슈. 죽었슈. 죽... 몸이 다 퍼졌어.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이 책이 나온 이 비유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원치 않게 독사에 물리듯이 사람들에게 말을 듣고 어떤 사건을 통해서 아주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독사를 쫓아가지 말고 빨리 가서 치료를 받아야 돼. 믿습니까? 독사에게 물렸을 때 독사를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나요, 없나요? 없지요. 여러분 집에 치료제 갖고 있는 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여러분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의사가 여러분 집에 혹시 고용되어 있나요? 한 사람도 없지요. 독사에게 물렸을 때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누구에게 말로 상처를 받거나 이런저런 상처를 받았을 때 그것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없습니다. 그 능력은 주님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한테 가서 치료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 나는 저 사람을 용서할 능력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그렇게 넓지 못합니다. 주여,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도록 저 사람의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따라해 보세요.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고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한 것이다.
나를 위한 것이다. 믿으시면 용서하는 것은요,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고요, 사실은 나를 위한 거예요.
아멘.
내가 치유받기 위해서. 독사 쫓아가면은 내가 죽는 거예요. 주님 앞에 와서 치료를 받아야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내가 살기 위해서 용서하는 것. 믿습니까? 용서는 선택이 아닙니다. 용서는 반드시 해야 할 주님의 명령입니다.
사랑하는 희곡 가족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다 성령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성령 안에서 새 사람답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 것이냐? 첫 번째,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말아야 되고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용서해야 합니다. 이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거친 인생을 살아갈 때 본의 아니게 독사에게 물려서 상처를 받을 때가 있는데, 어리석게 독사를 쫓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상처받고 아플 때마다 주님 앞에 와서 치료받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한테 있습니다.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상처난 마음을 깨끗하게 치유케 하시고 성령 안에서 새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